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고혈압의 여덟 가지 위험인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이제 고혈압은요, 어, 본태성 고혈압을 뜻합니다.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고혈압은 다 본태성 고혈압입니다. 그러니까 요거랑 이제 대비되는 게 이 차성 고혈압이 있거든요. 요건 이제 뭐 아주 뚜렷한 그런 원인이 있는 고혈압을 이 차성 고혈압이라고 하고요. 우리가 이제 보통 얘기하는 고혈압은 이 본태성 고혈압, 원인을 아직 잘 모르는 그런 고혈압이 되겠습니다. 어, 이거를 이제 잘 원인을 모르기 때문에 위험인자에 대한 연구가 많이 진행이 됐어요. 어떤 사람들이 고혈압이 잘 발생하는가 하는 거에 대한 연구가 많이 진행됐는데, 어, 그거에 대해서 오늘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요, 어, 나이입니다. 나이. 고령. 고령일수록 더 고혈압이 잘 생깁니다. 이거는 뭐 그냥 봐도 알죠. 어, 이건 이제 왜 그러냐면은 혈관이 이렇게 있잖아요. 근데 혈관은 잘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돼요. 어, 그러니까 탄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. 탄력이. 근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 탄력이 떨어집니다. 그거 이제 전문 용어로 뭐라고 그러냐면 혈관 유순도라고 해요. 유순도. 어, 요건 이제 그러니까 볼륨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어떤 가능성 이런 거죠. 이 이제 공간에 얼마만큼의 볼륨을 받아들일 수가 있느냐. 나이가 들면 이걸 잘 못 받아들이거든요. 잘 못 받아들이면 혈압이 올라가는 거죠. 예. 그래서 이제 혈관 유순도가 감소하기 때문에 고혈압이 발생한다. 그래서 특히 이제 수축기 혈압이 특징적으로 상승하게 돼 있습니다. 음. 그것도 있고요. 또 나이가 들면 신기능도 같이 좀 감소를 하게 돼 있죠. 어, 신기능이 감소가 되면 이 나트륨, 즉 소듐 이온도 배출이 잘 안 됩니다. 배출이 감소하게 되면서, 어, 그러면 몸 안에 이제 이 소듐 이온이 많으니까 또 이제 볼륨이, 어, 많아지게 되겠죠. 볼륨이 많아지면, 어, 볼륨이라는 건 이제 혈액 양 같은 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. 몸 안에 물의 양 같은 그 양이 많아지면 고-, 제한된 공간에서 이제 양이 많아지니까 혈압이 증가를 하겠죠. 그래서 요게 이제 첫 번째고요. 어, 사실 가장 강력한 것 같아요. 이 나이 고령 때문에 생기는 고혈압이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요, 비만입니다. 비만. 어, 비만하면 고혈압이 생겨요. 어, 이것도 물론 볼륨으로 설명할 수도 있죠. 그러니까 비만하면 아무래도 몸 안에 물 성분이 다른 사람보다 더 훨씬 많아질 거 아니에요? 그러면은 이제, 어, cardiac output이라고 하는 심박출량이 증가할 수밖에 없겠죠. 증가를 하면서, 어, 그러니까 혈압이라는 게 뭐냐면, 혈압이라는 게 이 심박출량에다가, 어, 전신 혈관 더 저항을 곱한 값이에요. 그러니까 혈압이 상승한다는 거는 얘가 상승하거나 아니면 얘가 상승하거나 아니면 둘 다 상승하거나 이 셋 중에 하나입니다.
예, 다른 게 있을 수가 없어요. 예, 요거, 요 그냥 공식에 의해서 그냥 결정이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, 어, 비만하면, 어, 요게 이제 이 심박출량이 증가를 하니까, 어, 당연히 이제 혈압도 증가를 합니다. 근데 원래는 이제 이런 걸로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, 아, 초반에는 이제 이 심박출량이 증가를 하지만 나중에는 이 혈관 저항도 같이 증가를 하더라 하는 게 이제 밝혀졌어요. 이거는 이제 뭐 교감신경계라든지 비만하면 교감신경계가 좀 활성화되거든요. 그거 아니면은 레닌 안지오텐신 시스템이라고 있어요. 레닌 안지오텐신 시스템. 요 두 가지가 사실은 이 고혈압 그 깊숙하게 들어가면 이 고혈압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시스템인데 얘네 두 개가 이제 다 활성화되니까 어, 혈압이 또 생긴다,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. 예, 그렇고요. 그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가족력입니다. 가족력. 유전적 인자죠. 유전, 뭐 어머니나 아버지나 또는 가족 중에 고혈압이 있으면 남들보다는 고혈압이 생길 확률이 더 높습니다. 근데 뭐 반드시 그런 건 아니에요. 이 유전적인 어떤 요소, 유전적인 요소와 관, 관여하는 그런 비율은 한 삼십 퍼센트에서 많이 보는 사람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라고 얘기를 하는데, 어, 한 삼십 퍼센트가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한 삼십 퍼센트 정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인종, 우리하고는 별 관련이 없지만 인종도 관련이 있습니다. 에, 블랙, 그러니까 흑인 같은 경우가 더 고혈압이 많습니다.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이제 네프론 수의 감소예요. 네프론 수의 감소. 이 네프론이라는 게 뭐냐면 콩팥, 그러니까 신장이 일을 하는 기본 단위거든요. 네프론 수가 감소한다는 거는 신장이 제대로 일을 못한다는 거예요. 어, 그러니까 당연히 아까 여기서 신기능 떨어진 요거랑 똑같은 거죠. 이 나트륨, 소듐 배출이 안 돼서 볼륨이 증가하면서 이제 혈압이 증가하게 되는 요 코스를 그대로 밟게 됩니다. 네프론수가 감소하는 거는 뭐 선천적일 수도 있고 후천적일 수도 있죠. 그러니까 만성 어떤 콩팥 질환 이런 게 있으면은 네프론수가 어, 감소를 하겠죠. 어, 근데 그게 아니라 뭐 태어났을 때 너무 저체중아로 태어난 경우에도, 어, 저체중아로 태어난 경우에도, 어, 원천, 원칙적으로 이제 네프론 수가 다른 사람보다 적기 때문에, 어, 더 고혈압이 잘 생긴다고 돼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가 짠 음식이에요. 짠 음식. 짠 음식. 자, 짠 음식이 왜 고혈압을 일으킬까요? 어, 짠 음식은요, 이거랑 반대죠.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 이 소듐, 짠 음식이라는 건 결국 소금기잖아요. Sodium chloride. 근데 이 소듐을, 어, 뭐 우리가 섭취하는 데는 제한이 없죠. 우리가 그냥 먹을 수, 마음껏 먹을 수 있잖아요. 의지만 있다면. 근데 소듐을 배출하는 양에는 한계가 있어요. 배출량은 한계가 있습니다. 이게 먹는 족족 다 배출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이걸 너무 많이 먹게 되면은 배출량보다 흡수하는 소듐량이 많아지겠죠. 예. 그러면서 우리 몸에 소듐이 이렇게 많아지면서 뭘 끌고 오냐면 이 소듐이랑 물을 끌고 와요. 에이치 투 오. 물을 이렇게 끌고 오면서 결국은 이게 이제 우리 몸의 볼륨이잖아요. 우리 몸의 어떤 혈액의 양, 어, 물의 양, 요런 게 이제 증가를 하면서 혈압이 상승하게 되는 요런 코스를 밟게 됩니다. 예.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요, 과도한 음주예요. 과도한 음주. 술 마시면 혈압 올라갑니다. 근데 뭐 이걸 뭐 조금 마셔서 올라가진 않는 것 같아요. 굉장히 좀 많이 마셨을 때 올라가는 것 같아요. 이건 이제 뭐 설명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음, 이제 어떤 게 주로 있는지 보면은 이 중추신경계의 어떤 균형이 좀, 어, 깨지는, 그러니까 우리가 혈압이 증가하거나 감소하거나 이랬을 때 얘를 딱 그 맞춰주는 그런 어떤 시스템이 있거든요. 우리 중추신경계에. 근데 우리가 술 마시면 어떻게 돼요? 몽롱해지고 판단력을 잃게 되죠. 근데 그게 그냥 우리가 뭔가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능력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 혈압 같은 거 조절하는 그런 능력도 떨어져요. 예. 그러면서 혈압이 올라가면, 어, 그 올라간 거를 적절하게 우리 몸이, 어, 인지를 해가지고 혈압을 낮추는 그런 기전도 있는데 그 인지가 잘 안 되는 거죠. 어, 인지가. 그거 이제 baroreceptor, 혈압을 우리가 인지하는 그런 장치가 있는데 이 장치도 같이 자는 거예요. 잔다. 어, 음주 때문에 뭔가 이 receptor, baroreceptor, 그 장치도 잘, 예, 활동을 못 하는 거죠. 뭐 그런 얘기도 있고요. 다른 얘기도 여러 가지 있어요. 음, 어쨌든 과도한 음주를 하면 고혈압이 생긴다. 아, 고혈압이, 예, 생긴다라고 하기보단 고혈압이 이게 위험 요소가 된다. 아, 라는 정도로 정리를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덟 번째는 운동을, 운동을 너무 안 하는 거예요. 운동을 너무 안 한다. 음, 사실 이거는 뭐 운동이라기보다는 활동? 활동이라고 하는 게 더 어, 적절하겠네요. 영어로 이제 요게 physical inactivity거든요. physical inactivity. 가만히 있으면은 혈압이 증가하게 돼 있어요. 음. 조금 조금씩 움직여줘야 우리 몸의 어떤 신경계 이런 것도 잘 조절이 돼서 활동을 하고, 뭐 레닌 안지오텐신 시스템도 좀 적절하게 어, 조절이 되면서 활동을 하는 건데, 너무 운동을 안 하고 그대로 가만히 있다 보면은 어, 혈관이 조금씩 조금씩 딱딱해지면서 고혈압이 생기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운동을 하고 뭐 이런 게 중요하겠죠. 그래서 뭐 요 중에서 제가 이제 위험인자를 말씀드리는 목적은요, 요게 이제 예방하고 직결되기 때문이에요. 어, 뭐 예방 따로 위, 위험인자 따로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 거죠. 위험인자 중에서 우리가 고칠 수 있는 거는 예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
뭐 나이 이런 건 안 되죠. 안 되고, 근데 비만은 우리가 어, 조절할 수 있잖아요. 예, 조절할 수 있는 거고, 가족력도 조절할 수 없고, 인종 안 되죠. 네프론 수 감소, 이거 좀 애매한데요. 애매한데 만성 콩팥 질환이 생기지 않도록 잘 관리한다. 요정, 요런 측면에서 보면은 뭐 가능하다고 볼 수 있지만 저체중화는 어쩔 수 없는 거죠. 예. 그 다음에 짠 음식, 이건 조절할 수 있는 거죠. 과도한 음주 조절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활동 너무 안 하는 거, 이것도 조절할 수 있잖아요. 어, 요런 거를 이제 조절을 하면은 음, 고혈압이 그래도 생기는 거를 좀 늦추거나 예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그런 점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시고 어, 좀 실천을 하시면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 요거 말고요. 또 이제 비타민에 관한 얘기도 있어요. 근데 이거는 뭐 일부 사람들은 이게 이제 맞다 혹은 뭐 약간 논란이 있긴 있는데 제 생각에 뭐 그래도 맞는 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. 뭐냐면 비타민 B 결핍, 비타민 D 결핍입니다. 아, 비타민 D가 부족하면은 음, 고혈압이 잘 발생한다, 아, 라는 게 상당히 이제 많이 증명이 됐어요. 이게 왜 그러냐? 이게 이거예요, 이거. 레닌 안지오텐신 시스템. 얘가 이제 혈압 올리는 거라 그랬잖아요. 이 전신 혈관 저항 올려가지고. 근데 비타민 D라는 놈이 원래 이제 얘를 좀 약간 suppression 하고 있었어요. 이 레닌 안지오텐신 시스템을, 안지오텐신 시스템 약간 이제 얘를 억제하고 있었단 말이죠. 근데 얘가 이제 비타민 D가 없어지니까 어떻게 돼요? 얘가 더 활성화가 되면서 고혈압이 생기겠죠. 그러니까 이런 코스로 비타민 D도 이제 좀 보충을 하자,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고혈압의 여덟 가지 위험 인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